자, 그래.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 같은 것을 유익으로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더미 있나니 이것도 헛되와 허탄이라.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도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도 또 그가 안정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리니.
낙태한 자는 그의 여자와 모든 흉악함에 그의 어둠이 없음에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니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살지라도 행복을 조심하며 마침내 강으로 돌아가는 것이니라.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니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어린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혀를 채우라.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봉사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알았으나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다 하였나니 작은 자나 강한 자와 동물이 거둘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야.
생명이 모든 날을 길게 하시고 내 인생에 하나님께서 심하시기를 바라며 우리의 해 아래에서 모든 일이
할렐루야. 오늘은 뭐라 해야 될까? 저번 주에 이 얘기를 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 말고 은을 사랑하는 것 말고 뭐를 사랑해라고? 일과 재능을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 돈에 매여 사는 사람이 있고 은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고유의 내가 난 것이 아니요 내게 주신 선물과 같은 일과 재능을 사랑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돈 때문에 망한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그렇다면 오늘 이 돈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결국 너의 결말은 정해져 있다. 부자나 가난한 자나 결말이 정해져 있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라고 보여주는 것이 오늘 6장의 얘기입니다. 그럼 6장 1절을 한번 보면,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이렇게 보면, 내가 해 아래에서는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난 세상 사람들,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 대한 것인데, 뭐라고 돼 있냐면 솔로몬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을 보았는데 원어에는 한 가지 불행한 일과 마음을 무겁게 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럼 이걸 뭐라고 번역해야 되냐면 악이 많은 사람이 있음을 보았다. 그러니까 돈 때문에 이렇게 되는 많은 사람들을 솔로몬이 보았다는 겁니다. 흔한 일이다, 흔한 일. 2절을 보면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 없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이게 보면 보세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주셨다, 이게 나오는데 처음에 무엇을 줬냐 하면 뭐와 뭐를 줬어요? 뭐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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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가 있는데 재물과 부요와 존귀, 오셰르 네카심 카보드. 그러니까 부와 재산과 영광을 줬다고 얘기해요. 부와 재산과 영광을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셨다. 그런데 얼마나 주셨냐 하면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것에 뭐함이 없을 만큼, 그러니까 내 영혼이 부족함이 없을 만큼 후회가 되지 않도록 가득가득 부와 재산과 영광을 주신 사람이 있다는 말이에요. 좋겠죠? 이 사람들 보면 뭐냐? 누리도록이라는 말이 아칼이라는 말이 먹다, 소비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말이 샬라트의 히필형, 그러니까 무엇을 하게 하다라고 번역해야 되는데 이것은 권세를 행하다를 하게 하다라면 권세를 행하게 하다에 절대 부정사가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 권세를 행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그러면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가 소비하거나 권세를 행하지 못하게 한 사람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부와 재산과 영광을 줬는데 소유가 기쁨인 줄 알고 받아봤거든. 근데 가지고 있는 게 기쁨이 아니라 이 가지고 있는 것을 뭐 하지 못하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소비하지 못하게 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쓸 수 있게 하신 것도 복입니다, 여러분. 그 소유뿐만 아니라 이것을 그 권세를 가지고 행하게 하신 것도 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 내가 얼마 많이 버는 사람은 많이 버는 만큼 소비하는 것도 하나님이 그에게 부여한 권세입니다. 근데 이거를 하나님이 막아버리면 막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보시면 보세요. 다른 사람 노크라라는 말인데 외국인을 말합니다. 그러니 외국인들이 먹게 하시고 외국인들이 빼앗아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소비할 권한과 차지할 권세를 주시지 않으면 그 모든 재물과 부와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고 헛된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소유에 집착하지 마라. 소유를 너무 그렇게 사랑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 가진 소유 쓰게 하시는 거는 별개의 문제고 쓰게 하시고 소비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또 권한을 주셔야 된다. 갑자기 네가 죽어버리면 누가 그것을 가져가겠느냐. 보세요. 왜 먹지 못하고 권세를 행하지 못하냐 하면 돈을 주셨는데 부르심을 앞세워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 자기 백성이라면 돈 가져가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부르심을 위해 천하 만민이 복받는 대로 나아오는 그 삶, 예수님의 재림에 딱 여러분의 삶이 맞아떨어지도록 살지 않으면 아무리 부를 줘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거두어 가실 부라는 거예요. 우리는 결국에 이 땅에 살아갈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복음을 위해 사는 것이요, 예배를 위해 사는 것이요, 선교와 전도를 위해 사는 것이요, 내가 예수를 닮는 것, 개인의 차원에서는 하나님을 닮고 예수를 닮아가는 것 때문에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원한 상급, 썩지 아니할 상급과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이것과 무관하게 살면 돈을 사랑하고 매여 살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거 가져가실 수밖에 없다. 근데 돈이 선물인데도 자기 것 마냥 죽을 힘을 다해 지키면 그거 하나님이 가져가신다는 거예요. 죽을 힘을 지키려면 부르심을 위해서 죽을 힘을 다해 살아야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죽을 힘을 위해 다해 살아야 되는데 돈 하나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가져가실 수밖에 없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면 3절에 보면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도, 다산도 축복이죠. 그리고 또 뭐예요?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뭐하지 못한다? 그래 만족, 그 쓰지를 못하는데 뭐 행복으란 말이에요. 토브, 여러분 잘 아는 토브인데 토브가 뭐예요? 좋은, 선한. 그러니 사람이 자식 100명을 낳고 장수해도 권세를 행하지 못하게 하신다면 그 영혼은 만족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면 또 안장되지라는, 안장되지, 케부리라는 말인데 매장되지 못하면, 그러니 보세요. 하나님이 재산을 주고 땅을 주고 뭘 했어. 근데 하나님이 그걸 다 싹 쓸어갔어. 근데 매장될 땅조차도 없어. 그러면 자녀가 많은 것이 무슨 소용이며 오래 사는 것이 결국에는 무슨 소용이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뭐가 낫다? 낙태된 자, 네펠이란 말인데 유산, 낙태를 얘기해요. 그러니 차라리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은 사람보다 그렇게 살다가 모든 것을 앗아가고 죽어버리는 이 결말이 더 안 좋은 것이다. 그 성경에서 다산과 장수는 복인데 자녀 100명을 낳고 오래 살아도 하나님께서 매장될 땅조차 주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면 자녀가 많을수록 저주겠죠. 이거 제 소유는 있는데 쓰지 못한 권세를 그것을 뺏어가신다면 돈을 사랑하고 돈에 미쳐 살아가지고 벌이에만 미쳐 살아가지고 하나님 그걸 다 빼앗아 가신다면 그 장수가 무슨 소용이며 자녀 100명이 무슨 소용이냐. 왜냐하면 상속해줄 신앙이 없잖아요. 그리고 상속해줄 믿음도 없습니다. 먹고 사는 일에 공급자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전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자녀를 많이 낳는 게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그렇게 많아지는 게 얼마나 유익이 있겠냐는 거예요. 없다는 말이에요, 지금. 오래 사는 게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내 때문에 끊어진다. 나의 미친 돈사랑 때문에 내 밑에 세대가 끊어진다면, 나의 미친 돈에 대한 집착 때문에 이 신앙이 흘러가지 못한다면 오래 살아서 그 고통을 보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 그래서 4절 읽어보면 시작. 낙태된 자는 헛되어 왔다가 어두운 중에 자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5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못하냐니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평안함이니라는 말이 원래는 샬롬 이런 게 적혀야 될 것 같지만 나하트라는 말인데 이게 평온, 뭐 휴식 이런, 아니 넘어가. 어떤 사람은 돈에 미쳐 쉬지 않고 살았는데 태어나지 못하고 어둠 중에 있다면 햇빛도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한 아이가 그 사람보다, 그러니까 돈에 미쳐 사는 사람보다 햇빛도 못 보고 그거 있는 그 빛이 있는 것조차 알지도 못하는 애가 더 낫다 얘기를 해요. 내가 현재 돈에 집착하지 않는가? 어? 내가 지금 돈 사랑하냐 안 하냐? 지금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돈에 지금 집착하지 않냐? 어? 카드값에 허덕이지 않냐는 거예요 지금. 주식에 허덕이지 않냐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가 되고 나서 힘들잖아 지금. 트럼프가 되고 나가지고 여러분 다 알고 있어요 지금. 돈 때문에 <laughs> 부르심을 잃지 않았냐? 나보다 어려운 사람을 돌아보았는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믿고 기쁜 마음으로 쓸 줄 아는가? 이게 전부 다 내가 돈 사랑하는 표지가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나보다 약한 사람을 돌아봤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고 즐겨봤냐는 거예요. 그래서 돈 사랑하는 사람보다 죽은 태아가 낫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이런 겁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고 있다면 살았으나 죽은 것이다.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고 물질을 사랑하고 소유욕에 사로잡혀 산다면 그건 살았으나 죽은 것이다. 향락에 사로잡힌 자 살았으나 죽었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이. 자, 여기 보면 6절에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사는, 천년의 갑절이 천년을 두 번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행복을 토브 똑같은 말인데 좋은 것을 보지 못하면, 그래 천년을 두 번 사는 건 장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만큼. 근데 우리가 부르심을 앞세워 살지 않으면 긴 세월도 즐겁지가 않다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장수하는 것, 부르심을 앞세워 살아야, 내 부르심이 뭔지 알고 앞세워 살아야 그게 장수도 즐거운 거고 짧게 살아도 즐거운 겁니다. 그래서 7절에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네페시라면 식욕이 아니라 영혼이라고 번역해요. 영혼. 그래, 완전히 다른 말이잖아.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 입을 위함이나 그 영혼은 뭐 한다고요? 채우지 못한다. 수고가 자기 입을 채우기 위함. 사람의 모든 수고는 먹기 위함, 먹기 위함. 먹기 위함이야 말이야. 샤브샤브 먹고, 돈까스 먹고, 스시 먹고, 요거트 과일컵 먹고, 돌체라떼 먹고, 그거란 말이야. 그거. 사람의 모든 수고가 먹기 위함이다. 하지만 뭐 할 수는 없다? 영혼을 채울 수 없다. 채울 수 없는 이란 말레라는 말, 채우다의 수동태. 그러니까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야. 채워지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의 목표는 정확하게 정해졌습니다. 배를 채우는데 집중하고 사는 것 말고, 그거 반드시 필요하지만 영혼을 채우고 살아라. 영혼을 채우고. 영혼을 채우고 살아라. 그래서 한 장이라도 읽어보고, 10분이라도 기도라도 해보고, 선교사를 위해, 선교를 못 간다면 선교사를 위해, 선교지를 위해, 예수님 다시 오심을 위해 예배를 참석해보고, 영혼을 나보다 못한 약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챙겨주고 이웃 사랑을 요만큼밖에 이만큼이라도 실천해보고, 이게 결국에는 손해보는 삶 같지만 영혼이 채워지는 영혼이. 영원한 상급이 쌓임과 동시에 내 영혼이 만족을 한다. 자, 8절에 지혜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혜자가 수고가 결국 영혼을 채우는 일을 하지 않으면 멍청한 사람보다 나은 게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혜자가 멍청한 사람보다 나은 게 없다. 왜냐? 영혼을 채우지 않으면. 보세요. 뒤에 보면 마찬가지로 가난한 자도 마찬가지야. 가난한 자라고 다 부자에 비해서 선하냐? 아니란 말이에요. 그의 지혜가, 그 가난한 자의 지혜가 여기 보면 사람들 앞에서 이 말이 있죠. 사람들 앞에서 행할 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으랴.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행할 줄 아는 처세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즐거워할까? 굉장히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 인간관계에 머리 잘 돌아가는 사람 있잖아. 야, 참 말 잘한다. 말도 어떻게 저렇게 빈말인 거 아는데도 우리는 칭찬해 주잖아.
참 빈말도 저렇게 예쁘게 말 예쁘게 한다. 예의 범절 잘한다. 왜 우리가 인터뷰 같은 거 할 때도 유명인이나 축구 선수나 연예인이나 이런 사람 인터뷰할 때도 말을 딱 인터뷰 잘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들한테 어떻게 자기를 보이게 하고 또 어떻게 이걸 처세로 넘어가고 어떻게 사람들한테 행할 이걸 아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입을 위해서 살고 영혼을 채우지 않으면 부자보다 나은 게 없다. 우리가 칭찬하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거 사람 마음 얻으려고 하는 거 결국엔 자기 입을 위해서 사는 건데 영혼을 채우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자, 9절 눈으로 보는 것이 읽어볼게요. 시작. 마음으로 공상하는 매 할라크 나페시라는 말인데, 할라크는 그냥 이게 걷다 다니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네페시라는 말, 영혼이 다닌다는 거거든요. 영혼이 다닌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되냐면 마음으로 공상하는 이 말이 영혼이 다닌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로 치면 그런 거지. 약간 유체이탈 화법이라 해야 될까? 아니면 뭐라 해야 되나? 공상이라고 의역을 한 건 맞는 것 같은데 어쨌든 영혼이 다닌다 이 말은 이것저것 생각하는 것보다 한번 경험하는 게 낫다 이 말입니다. 자세히 보세요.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영혼을 방황시키는 것, 그것보다 한번 눈으로 보는 것이 낫다. 이 말은 이것저것 만족을 주지 못하는 생각에 매여가지고 영혼을 방황시키는 것보다 낫다. 재정으로 즐겨보는 게 낫다. 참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합니다. 성경은. 한번 야, 네 가진 재정으로 자꾸 영혼을 여기 투자할까 저기 할까 이렇게 하면 될까 이 사람에게 붙으면 될까 자꾸 영혼을 떠돌아다니게 하지 말고 그냥 네 삶을 위해서 좀 피곤하게 살지 말고 네 삶을 위해서 네 삶을 위해 네 만족을 위해서 한번 써봐라. 그냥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뭐 일탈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나님 주신 거라고 감사하고 좀 그 감사함에 하나님 정말 내게 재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좀 니를 위해서만큼 좀 써봐라. 그렇게 자꾸 돈에 매여 살지 말고 써봐라. 그냥 좀 흘려봐라. 가난한 자에게 좀 써봐라. 자꾸 악착까지 모으려고 하지 말고 좀 흘려봐라.
맘몬을 이기는 방법. 끝까지 내가 막 과소비하는 게 맘몬을 이기는 것 같지만 맘몬을 이기는 법. 가난한 자에게 소비를 하는. 가난한 자에게 베풀어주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거다 생각 감사함으로 먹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 얘기해요. 돈에 좀 미쳐 살지 말라고 솔로몬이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있는 거야. 백문이 불여일견 이런 거랑 비슷한 말이지. 그래서 더 나은, 이것보다 더 나은 것도 있어. 왜냐하면 여기 보면 9절에 보면 이것도 헛되다 했거든. 이것보다 더 나은 게 뭘까? 그럼 이것도 돈 사랑하는 것보다 차라리 니를 위해 사는 게 낫고 요것도 헛되다. 그럼 더 나은 게 뭐게요? 더 나은 게. 더 나은 게 뭐겠어요? 재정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자신을 위해, 부모를 위해, 자신을 넘어서 이제는 부모를 위해 써보라는 거예요. 부모를 위해. 나보다 못한 사람을 위해 써보고, 탈북민을 위해 사용해보고, 이스라엘을 위해, 유대인을 위해 뭐 써보고, 다음 세대를 위해 내 재정을 흘려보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내 영혼이 만족한다는 거예요. 돈에 맘몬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이런 걸. 맘몬이라고 하는 내 안에 그 돈 사랑의 우상이 이런 걸 너무 싫어. 이걸 정면으로 이겨버리십시오. 선교 후원 해버려버리고 막 그냥. 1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이 어려운 말인데 하나하나 풀어보면 이런 겁니다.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그러니까 이미 오래전부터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하나님이 사람 태어나게 하시고 누구인지도 아셨습니다. 동물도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돼지 많이 처먹으니까 넌 돼지야. 저걸 해놨단 말이야. 그래서 그 특성에 맞게 이미 지어졌거든. 코끼리. 와, 니는 다리가 코끼리. 그 코끼리인 거야. <laughs> 어쨌든 이 이름을, 아, 내가 뭐 누굴 공격했나? 왜 비난 이렇게 하는데 내가 뭐라 했나? 그냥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라고. 돼지는 돼지고. 곰. 왜 이런 게 다 커서 <laughs> 봐봐. 그래가지고 사람이 특성에 맞게 이름을 지어줬단 말이에요. 이름을 지어줬는데, 그러면 이름을 지어줬다는 건 그 특성에 맞도록 이름을 지은 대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람이라고 하시고 남자 여자를 창조하고 나서부터 이 요즘에 나오는 성 스펙트럼 미친놈들이 생겨나기 전까지는 이런 정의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하나님이 정해놓은 질서대로 사는 게 만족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이름을 지어준 대로. 그럼 사람을 하나님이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건 뭐냐 하면 내 형상을 따라 살아라는 거죠. 나를 닮아서 살아라는 거죠. 내가 부여하는 부르심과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라는 게 사람이 사는 목적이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만족감을 누리지, 돈이 시키는 대로 막 살고 하면 그거 짐승이랑 헛되다. 얘기를 헛되다. 그래서 11절 읽어볼게요. 시작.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하나님, 그러니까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어. 예를 들어 뭐 돈 많이 버는 법, 오래 사는 법, 사람 앞에 처세 잘하는 법, 영혼의 쉼을 주지 않고 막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면 많은 일들이 있어. 많은 공부를 해야 돼. 근데 무슨 유익이 있냐고, 영혼을 채우지 않으면. 마지막에 12절이 있는 거예요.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하나님의 이루시지 않은 것들과 같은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누구든지 이것을 제거하는 그에게 구하리요.
자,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그러니 여기 보면 헛된 생명의 모든 날들, 그러니까 헛된 인생들, 해 아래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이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라는 말이, 그림자가 뭐 때문에 짧아지기도 하고 길어지기도 해요. 뭐가 이동할 때마다, 해가 이동할 때마다 그림자가 짧아지기도 하고, 왜 우리가 머리가 이렇게 되기도 하잖아. 그림자가 길어지기도 하고 그림자를 딱 봤는데 짧아지기도 하잖아. 그런 것처럼 네 인생이 길고 짧으면 하나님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혼을 채우라고 하는 대로 살아, 하나님 부르심대로 살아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동에 따라, 해의 이동에 따라 그림자가 짧아지기도 하는 것처럼 인생이 짧으면 그림자가 해에 의존하듯이 인생이 하나님을 의존해야 된다고. 여러분 일터에서 하나님을 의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왜 뭐 의존하려고 그래요? 하나님 의존하셔. 투자를 하더라도 하나님 의존하고 막 하지 마. 난 안 들어봤지만 뭐 왕의 제자인가 뭔가 뭐 있더만. 아니, 돈은 악이 아니니까 쓸 때 쓰더라도 지혜롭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소비하든지 투자하든지 베풀든지 뭘 하든지 그 하나님을 의존해야 영혼이 채움받아요. 그 다음 해 아래에서 누가 고하리요. 그러니까 해 아래에서 누가 알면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뭘 고하냐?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고하리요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벗어난 사람들은 헛된 시간으로 살아가는데 누가 네 앞에 앞날들을 고하리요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알지 못한다면 사람은. 그럼 여러분 미래를 알 수 있어요? 10년 뒤 어떻게 됩니까? 5년 뒤 어떻게 됩니까? 예? 여러분 몇 살에 죽으세요? 예? 향후 계획이 뭐 계획은 세울 수 있어도 어떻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그러니 재물을 지킬 수 있다고 막 생각해 사람들이. 나는 이거를 불릴 수 있다 생각해. 장담해. 근데 돈에 집착해. 그 인간은 내일 일에 대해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누구를 의존해야, 결국에는 누구를 의존해야 된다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영혼을 채우고 살아야 되는 이유. 그래서 하나님께 의존해야 되는 이유. 너 그렇게 돈을 악착같이 매여 살다가 내일 일 알지 못한다. 차라리 하나님 나라에 투자하고 네 영혼에 먼저 투자해라. 먼저 투자해라. 먼저 하나님 나라를 채워라. 네 금고를 채우기 전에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고 네 성전을 채우고 네 영혼을 채우라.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 맘몬이 여러분을 싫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맘몬이 여러분을 대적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러한 한 주의 삶이 되는 은혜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